이글스의 공격 2번 타자 대타 조한민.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우리 조한민 선수입니다. 자, 다시 한번 조한민 선수 힘낼 수 있도록 힘을 주는 힘찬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자. 조한민 안타 박수와 함께합니다. 자, 조한민 선수 안타를 원하십니까? 네, 원하세요? 네, 그렇다면 안타. 자, 타이머 조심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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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다시 우리 투쓰리 풀카운트. 자, 타석에는 조한민 선수 힘낼 수 있도록 조한민 하면 박수 두 번 크게 쳐주시기 바랍니다. 조한민! 자, 한 명이 한 거 없어. 깔끔하게 조한민! 너무 빨라, 위니. 조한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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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아이고. 맞았어.
자,
걸어가자, 걸어가자.
맞은 것 같죠? 예, 우리 다시 한번 조한민 선수에게 힘찬 격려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신나게 응원해요. 넌 나의 사랑 나의 이글스여. 우리 모두 함께 소리를 질러봐요. 이글스 파이팅. 우리는 최강한화 신나게 응원해요. 넌 나의 사랑 나의 이글스여. 우리 모두 함께 소리를 질러봐요. 이글스 파이팅.
자, 옆 사람 말고 자기 어깨 위에 손 올리고 어깨를 들썩들썩 거려주시기 바랍니다. 자리에서 일어나지 마시고요. 그냥 앉아서 하겠습니다. 자, 경기 아직 안 끝났습니다. 조금만 더 힘내서 선수들에게 힘을 주시기 바랍니다. 어깨를 들썩들썩 추우시죠? 어깨를 들썩이면서. 자, 우리 무사 1루입니다. 타석에는 대타 조성 선수 믿고 여러분들 시동 거세요. 자, 너무나 아쉽네요. 선수가 화이팅, 격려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4번 타자 3루수 노시환.
노시환 선수에게도 힘찬 격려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5번 타자 포수 최재훈.
자, 타석에는 최재현 안타나 홈런을 원하시는 분들 최재현 선수를 가리키면서 어떻게 주문을 해주세요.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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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하세요. 활활 위험합니다. 자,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비말 분출이 우려되는 육성응원 그리고 응원가, 응원 구호는 금지가 되니까 동작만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할게요. 주문을 외우세요. 최재현 화이팅.